이게 무슨 열매인고 하니, 아, 바로 측백나무. 와, 꼭 열렸습니다. 측백나무 열매입니다. 열매. 측백나무 열매. 오, 죽인다. 무수히 많이 달렸습니다. 주렁주렁. 눈 건강에 좋다니까 가을에 채취해서 그 열매를 말려서 볶아서 잘 드셔보세요. 진영 공설운동장, 실내 체육관 건립입니다. 공설운동장. 여기는 진영입니다. 진영. 아, 한번 실패. 두 번 실패. 오야싸. 세 번 실패. <laughs> 아.